아침에는 스콘이 더 좋고, 뭐 예를 들어 좀 체중을 감량해야 될 때나 이럴 때는 커피 한 잔에 아침 스콘 조금 정도? 스타벅스 스콘 있죠. 플레인. 그거 괜찮고, 뭐 머핀은 초코 머핀이나 이런 거 다 괜찮아서 초코 머핀도 괜찮고, 그 커피빈에 치즈 머핀 있거든요. 냄새 되게 좋은 거 따뜻하게 하면은 계란 냄새랑 막 사람 좀 미치게 하는 그런 머핀 있어요. 그것도 괜찮고. 근데 후식 같은 경우는 밥을 어떤 종류를 얼마나 먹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서, 왜냐면 배부르고 나면 후식 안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. 다른 데야? 오, 다른 데구나.